안녕하세요. 무동력 펌프입니다. 예, 이게 지금 이제 황동 체크밸브, 황동 체크밸브 무동력 펌프고요. 이 펌프, 이 펌프의 힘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체크밸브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, 물을 몇 메다 높이까지 올릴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밸브를 잠그면, 출수 쪽에 밸브를 잠그면 여기 압력관에 오, 이 압력이 올라가요. 압력관의 압력이 몇 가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갖고 지금 이거는 이제 황동 체크밸브 그 펌프고, 제가 개발한 체크밸브를 연결해서 이 힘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이 체크밸브, 이, 펌, 이 황동 체크밸브 펌프하고 제가 개발한 그 체크밸브하고 과연 물을 몇 메다까지 올릴 수 있는 힘 차이가 나는지 그거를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압력 게이지가 잘 안 올라가죠? 예, 약 한 일 점 구, 일 점 팔, 예, 일 점 팔 정도에서 멈춘 거예요. 일 점 팔. 이가 이를 못 넘어가거든요, 지금. 그러면은 이 황동 체크밸브 이 펌프로 올릴 수 있는 물의 높이가 십칠 미터에서 십팔 미터 정도 나온다는 거예요. 십칠에서 십팔 미터. 예. 그냥 약간의 오차가 있긴 하지만 이 압력 게이지로 이 높이를 대략 계산할 수가 있어요. 예, 그 이상 못 올라가잖아요. 예. 그러면 이 펌프의 힘은 예, 십칠, 압력이, 압력이 일 점 팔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럼 제가 개발한 걸로 교체를 해서 몇 메다까지 올릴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비교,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예. 제가 개발한 걸로 한번 교체 한번 해볼게요. 예, 이제 제가 개발한 펌프 체크밸브로 교체를 했거든요. 예, 밸브를 잠궈서 압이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밸브를 잠궈 볼게요. 예. 지금 현재 압이 일이에요, 일. 예. 아까 황동 체크밸브를 했을 때 십칠, 예, 한 십팔 정도까지 올라갔거든요. 일 점 팔 정도까지 올라갔거든요.
예. 예, 지금은 이제 제가 개발한 거, 예, 제가 개발한 체크 밸브예요. 예. 힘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. 예. 아까 황동 체크 밸브를 했을 때 일 점 팔 정도, 예, 이, 지금 이제 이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. 예, 제가 개발한 거는 이 힘 조절이 되기 때문에 입수관의 힘을 백 퍼센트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뭐 장점이라고 하면 몇 가지 더 있는데, 예, 지금 이제 이 점 이, 저 눈금 하나가 이예요, 이. 예, 이 점 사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 점 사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이 점 사까지 왔어요. 이 점 사, 이 점 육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점 오 정도 왔어요. 이 점 오, 예, 이 점 육, 거의 이 점 육 왔죠? 네, 거의 이 점 육까지 왔어요. 네, 이 점 육, 이 점 육에서 잘 안 올라가죠? 네, 이 점 육이 최대인 것 같아요. 네, 이 점 육에서 안 올라가고 멈춰 있습니다. 어, 좀 더 올라가네요. 이 점 육, 이 점, 이 점 칠, 이 점 칠까지 왔어요. 이 점 칠. 네. 이 점 육에서 이 점 칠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. 네. 이 점 육에서 이 점 칠. 지금 이 점 칠이에요. 네, 이 점 칠은 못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이 점 칠. 네.
네, 이 점 칠. 예, 이 점, 이 점 칠이 나온다는 거는요, 이게 압력 게이지 수치상으로만 보면은 이십칠 미터까지 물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이십, 이십칠 미터 높이. 아까 황동 체크밸브를 했을 때 십팔 미터 높이까지 일 점 팔 나왔거든요. 일 점 팔이면은 십팔 미터 높이까지 물을 올릴 수 있다는 거고, 예. 근데 지금 이거는 이 점 칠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칠 미터 높이까지 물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황동 체크밸브하고, 예, 이게, 이게 이제 예, 황동 체크밸브잖아요. 이 황동 체크밸브하고 이 제가 개발한 체크밸브하고 힘 차이가 대략 한 십 미터 정도 물을 그 더 올릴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거예요. 제가 개발한 이, 이, 이 힘센 체크밸브가 제가 붙인 이름이거든요. 힘센 체크밸브라고. 예, 힘센 체크밸브가 약 한 황동 체크밸브보다 십 미터 정도 더 물을 높이 올릴 수도 있고 나오는 물의 양도 예, 훨씬 많게 나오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힘이 세다는 거는 그만큼 물이 나오는 물의 양도 많다는 거거든요. 예, 나오는 물의 양도 차이가 나고 높이 올릴 수 있는 힘도 차이가 나고 그 힘 차이가 대략 한 십 미터 정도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걸로, 이걸로 했을 때 일 점 팔 나왔거든요, 압력이. 근데 이걸로 했을 때 지금 이 점 칠이 나오고 있어요. 이 점 칠. 예. 그러니까 힘 차이가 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그리고 지금 개발한 이, 이 펌프 같은 경우는 이제 압력관에, 압력관에 오래 쓰다 보면은 물이 차요. 물이. 물이 점점점 차오르거든요. 이게 한 달 정도 쓰다 보면은 압력관에 원래는 공기가 절반 이상이 있어야 돼요. 공기. 압력관에 예, 공기가 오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 정도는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정상적인 그 힘이, 성능이 나오거든요. 근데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 물이 점점 점점 이렇게 차요. 압력관에. 예, 물이 점점점 차서 여기까지 차게 되면은 펌프가 정-, 작동을 멈춰요. 그때는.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출수 쪽을 열어서, 출수 쪽을 열어서 압력관에 물을 쭉 빼줘야 돼요. 그래야 다시 이 정상적으로 이, 이 제대로 된 힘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런 번거로움 없이 예, 압력관에 공기를 주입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. 압력관에 공기를 펌프가 작동할 때마다 예, 미세하게, 미세하게 공기를 주입을 해줘요. 그래서 압력관에 공기가 일정한 비율로 들어가, 들어가 있게끔 그 비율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물이 차지 않고 공기가 차게, 차, 공기가 찰 수 있게끔, 예, 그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 한 달, 육 개월, 뭐 길게 일 년을 써도 이 작동이 멈춘다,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. 압력관 문제 때문에 펌프가 멈추는 일이 없다는 거. 예. 아무튼 이거 황동 체크 밸브하고 지금 제가 개발한 거하고, 어, 좀 비교를 한번 해드렸어요. 물론 이 황동 체크 밸브 같은 경우는 물을 굳이 그렇게 아, 많이 나와야 된다, 아니면은 높이 올려야 된다, 이런 조건이 아니시면은 황동 체크 밸브를 쓰셔도 저렴하게, 예, 충분히 이 괜찮게 쓰실 수가 있어요. 예. 가격대도 이렇게 황동 체크 밸브 같은 경우는 이 펌프 같은 게 가격대도 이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좋고, 예. 그래서 오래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오래 사용할 수도 있고, 어, 가격도 저렴하고, 어, 그러니까 이거, 이거를 쓸 건지 아니면 제가 개발한 거를 쓸 건지, 그거는 그 어떤 조건, 자기가 원하는 조건이 있잖아요. 나는 물을 최대한 높이 올려야 된다. 그리고 나오는 물이 최대한 많아야 된다. 뭐 그런 경우에, 예, 제가 개발한 거를 쓰는 게 훨씬 장점이 있고요. 어, 그렇지 않고 나는 아, 물이 조금 나와도 된다. 뭐 물이 나오기만 하면 된다. 그리고 물을 그렇게 높이 올리지 않아도 된다. 예, 그러면 이거를 쓰셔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사용하시는데. 예. 근데 그런 건 있죠. 이게 제가 개발한 거의 장점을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면, 이 가끔 이제 이 출수 쪽이 됐든 입수관이 됐든 압력이 일정하지 않고 언밸런스 나는 경우가 있어요. 출수 쪽에서 압력이 뚝 떨어진다거나 십 미터에서 쓰다가 갑자기 오 미터에서 물을 사용한다거나 뭐 그런 경우에 압력이 갑자기 뚝 떨어지잖아요. 그런 경우에 이거 같은 경우는 멈춰요. 예, 이 황동 체크밸브 같은 경우는 예, 닫힌 상태로 멈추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사람이 와서 눌러줘야 돼요. 그러면 정상 작동을 또 하거든요. 근데 제가 개발한 거는 출수 쪽에서 물을 높은 곳에서 쓰다, 높은 곳에서 쓰다가 낮은 곳에서 갑자기 밸브를 열어서 써도 펌프가 멈추지 않고 정상 작동을 하게 해주는 그 기능이 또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훨씬 사용하기에 편리하고 좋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장점이 많아요. 제가 개발한 거. 뭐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또 문자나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